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그 라정찬 회장이 라이브 방을 또 열었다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이 라이브 방에서 여기서 나왔다는 이야기가 몇 가지 들어와 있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요게 일단 중요하죠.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입법 예고건 있죠. 네, 조인트스템 관련된 첨생법 개정안의 입법 예고건과 관련한 소식이 좀 들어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화요일에는 주가 자체가 좀 음봉으로 마무리가 돼서 좀 아쉬움을 줬지만, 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점검을 하면은 좋은 영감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turnaround 되는 실적주, 요즘 장 어렵죠? 네, 이때 더블 정도는 시세를 낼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실적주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네이처셀 바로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번에 그 네이처셀과 관련해 가지고 그 라이브 방을 한번 열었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이 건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네, 물론 여기서 나온 이야기가 제가 그 입수한 정보가 이 100% 사실이다, 이렇게 제가 장담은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일전에 이 라이브방 말고 이전에 지난주인가요? 라이브방 한번 열어가지고 그때 나왔던 이야기들이 모두 100% 현실로 나오면서 팩트로 증명이 됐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에 나온 이 이야기도 우리가 어느 정도 신뢰도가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100% 팩트라고 우리가 확언할 수는 없지만 그런 설이 좀 있다. 네, 그리고 그 이야기가 나왔다. 네, 요거를 일단 생각하시면서 제 말씀을 좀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첫 번째로 이제 말씀을 드릴 거는 첨생법 개정안이 실행이 되면서 상용화될 수 있는 첫 번째 치료제가 뭐로 얘기하고 있냐면요. 아스트로스템이라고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린 거 기억나시죠? 네, 이게 이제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예요. 이 건과 관련해서 상용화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소아 뇌성마비 치료제. 네, 요걸 언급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조인트 스템이 그 확장할 수 있는 그 적응증 확장권의 범위가 굉장히 넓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치료제는 바스코스템 버거시병 족부궤양 치료제. 자, 요 정도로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궁금해하는 조인트 스템 건은 허가 승인이 돼버리면 그렇다면은 뭐 첨생법 시행이 필요하지 않은 거니까, 허가 승인을 받은 거니까 당연히 네, 요거는 상용화 되는 거죠. 네. 그 정도의 얘기가 있었다. 네. 그리고 암 치료나 파킨슨병과 관련해서 다수의 치료제가 지금 현재 대기 상태다. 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요번에 나온 이 이야기들은 상용화가 되는 치료제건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가 물론 지금 당장 바라고 있는 조인트 스템의 상용화, 네, 요거는 허가 승인이 나면 당연히 이제 실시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요즘 다국가 임상을 하면서 일정이 구체화되면서 그에 대한 임상 사이트 제가 복지부건에 일단 들어가 가지고 요거 소개를 해드렸죠. 점점, 점점 이제 구체화되고 명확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회장의 라이브 방은 좋은 보따리들이 많이 나와요. 앞으로도 요건과 관련해서 좋은 이야기들 나오면 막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 자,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생각하고 계시지만은 입법 예고건, 네, 요 시행령 초안과 더불어서 입법 예고건이 이제 9월, 10월에 나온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왔었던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건과 관련해서 재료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 건과 관련해서 어느 그 카페를 가보니까 담당자하고 통화를 했다는 내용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통화를 한 내용이 여러분, 요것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100% 팩트라고 우리가 확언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런 게시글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입법 예고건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이번 달 10월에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건하고 일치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10월 발표 후에 내년도 3월 1일에 본격 시행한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난치성 질환의 범위, 그 범위가 어디까지 보냐고 물어봤더니 난치성 질환의 범위가 광범위해서 답해줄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이거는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100% 사실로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아직 누구도 모릅니다. 네. 나중에 밝혀지겠죠. 하지만 우리가 분명한 것은 10월달, 9월달에 분명히 입법 예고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절대 허위가 100%라고 보이지는 않고요. 우리는 그 부분을 기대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RMAT가 바로 막바로 11월 초에 나오는 거 잘 아시죠? 네. 요건이 지금 현재 연속돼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 기사로는 글로벌 에픽이라는 사이트에서 RMAT 신청 해외에서 빛을 보나 해가지고 해외에서 빛을 볼 것으로 전망된다. 그런 건 하에 이장익 교수 잘 아시죠? 조인트 스템 유효성 확신한다고 언급했다. 이 이야기의 기사가 좀 쓰여 있고요.
뭐 아주 우리가 색다른 건 아니지만은 이 기사가 실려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참고적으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지난 화요일에 음봉을 보인 부분에 대해서 좀 실망스러울 수 있지만 등락 과정의 연속일 뿐이지 흐름이 이렇게 깨진 게 절대 아닙니다. 예, 그리고 일정이 보다 구체화되고 있고 다국가 임상 신청이 승인이 된 것이기 때문에 이에 이어서 우리가 지금 10월 달에 입법 예고와 11월 초에 RMAT 건과 그리고 조인트 스템 건과 관련된 약심위의 심사 중간 어떤 발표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오지 않겠나 싶어요. 요건들은 여하튼 나오는 대로 막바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겁니다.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지속적인 업데이트 나갈 겁니다. 요 바뀐 새로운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이런 도움은 드릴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죠. 요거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요거 한번 해서 한번 대박 시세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네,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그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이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